시루.
시루 뭐라고?
시루, 안 돼요.
시루 뭐라고? 앉아봐. 얘기해봐. 시루야 뭐라고? 오, 오 그랬죠. 오 그랬죠 우리 시루. 어? 아까 한 거 다시 해봐. 얘기해봐. 음, 뭐라고? 어이구 뭐라고? 어, 잘 안 들려. 뭐라고? 아? 아? 어. 뭐라고 크게 얘기해봐. 응? 뭐 달라고? 시루야 뭐 달라고? 응? <laughs> 뭐 줄까? 응. 어? 아까 크게 얘기했잖아. 얘기해봐. 뭐라고? 콩콩. 콩. 일로 와봐. 뭐 줄까, 시루야? <laughs> 쭉쭉, 시루 쭉쭉 해봐. 오늘 맛있는 거 줄게, 쭉쭉. 쭉쭉 해봐, 쭉쭉. 오, 잘했죠. 엎드려봐. 시루 거기 엎드려봐. 오늘 맛있는 거 줄게. 엎드려. 시루 엎드려. <laughs> 엎드려. 시루 엎드려. 엎드려봐. 안 엎드려? 싫어? 응, 뭐라고? 내놓으라고? 맛있는 거 왜 안 주냐고? 준다 해놓고, 준다 해놓고 안 줘. 오, 빨리 달라고. 지금 줄까? 지금 줄까? 지금 줘? <laughs> 알았어.